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제가 제일 잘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얼마 전 일이었어요. 한 한 달쯤 전이었나? 저는 사람으로 가득 찬 만원 지하철을 타고 어딘가로 가고 있었어요. 그런데 그 안에서 저는 페이스북으로 영상을 하나 보게 되었어요. 이름도 성도 모르는, 그야말로 모르는 사람들이 정말 즐겁게 유럽을 여행하고 있는 그런 영상이었어요. 그런데 한참을 그 영상을 들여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감정을 저는 느끼게 됐어요. 그리고 그렇게 난데없이 저의 네 번째 짝사랑이 시작이 됐습니다. 돌이켜보면 늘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. 저조차도 굉장히 당황스러울 만큼 갑자기 불쑥 설렘이 찾아오곤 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이런 감정을 처음 느껴본 건 20살 때였어요. 제가 고등학교를 막 졸업하고 나서 바로 학원에서 일을 하고 있었을 때였는데요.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복사물을 잔뜩 들고 복사실로 가고 있었어요. 그런데 학원 복도 저 앞에서 누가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걸어가고 있었어요. 그런데 그 뒷모습을 바라보다가 갑자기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처음으로 누군가를 좋아하는 게 이런 거구나, 이것이 사랑인가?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렇게 처음으로 짝사랑의 세계에 입문을 한 저는 그 이후에도 정말 꾸준히 성실하게 짝사랑을 했었던 것 같아요. 20살 때, 21살 때, 22살 때 한 명씩. 제가 지금 22살이거든요. 근데 놀라운 건 그 세 명의 남자들을 놓고 봤을 때 정말 공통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그런 정말 다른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. 보통 이상형이라는 게 있기 마련인데 말이죠. 제가 처음으로 좋아했던 사람은 굉장히 머리부터 발끝까지 교회 오빠 같은 사람이었어요. 그때 학원에서 만났던 그 뒷모습의 주인공인데요. 이분은 카톡 프사가 다양한 종류의 하느님 사진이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아했던 분은 정말 큰 뿔테 안경을 쓰고 무기력하고 냉철해 보이는 지식인 같은 사람이셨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아했던 그분은 저에게 맨날 넌 여자애가 왜 그렇게 뻔뻔하냐 하면서 부산 사투리로 구박을 하시던 부산 사나이였죠. 이렇게 대충만 봐도 정말 다른 세 명의 남자잖아요. 그런데 이 와중에 저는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하게 됐어요. 그건 바로 그들 모두 낯선 사람이었다는 겁니다.
보통 사람들은 누군가를 알게 되고 더 깊이 알아가면서 호감을 느끼고 또 빠져들게 되잖아요. 근데 저는 그 반대였던 거예요. 저는 일단 좋아하고 봤어요. 일단 좋아하고 알아가다가 이름을 알게 되는 그런 조금은 특이한 과정이 계속 반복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과정이 반복이 될수록 한 가지 커져가는 게 있다면 그건 환상이었어요. 기타를 잘 치네? 그럼 노래도 잘하겠네? 책을 많이 읽네? 왠지 차분하고 지혜롭겠구만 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을 때 스스로 아는 것을 만들어내려고 하잖아요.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제 맘대로 여긴 자르고 저긴 붙이면서 환상을 점점 키워갔던 기억이 나네요. 그런데 <laughs> 현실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더라고요. 현실은 기대가 클수록 냉정한 법이죠. 그 사람을 알고 보니 기타를 잘 치지만 기타만 잘 치는 사람일 수도 있고, 책을 많이 읽지만 딱히 지혜롭지도 어른스럽지도 않은 사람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렇게 저는 그 사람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저의 환상에 금이 가는 것을 느끼고 그 자리에 실망이 대신하게 되었습니다. 기대와 환상 그리고 실망의 과정이 비단 사랑에만 적용이 가능할까요? 저는 문득 인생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정말 원하던 회사에 막상 출근을 하고 보면 상사의 구박에 또 끝없이 이어진 야근에 머리를 쥐어뜯고, 정말 원하는 곳으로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가방을 싸고 여행을 가면 막상 모르는 길거리에서 길을 잃고 또 소매치기까지 당할 수도 있죠. 이렇게 저희는 매일매일 현실의 벽에 부딪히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현실의 벽에 부딪히는 것이 두려워서 기대하는 것을 또 꿈꾸는 것을 주저하더라고요. 좌절하고 실망하는 것이 두려워서 난 아마 안 될 거야 라고 하면서 꿈보다는 현실에 끌려가는 것을 저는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는 그 사람들에게 묻고 싶어요. 그게 그렇게 두려운 일인가요? 세 번의 짝사랑을 돌아봤을 때 제가 실제로 그분들과 이루어졌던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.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저의 짝사랑들이 모두 실패한 짝사랑이라고 묻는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는 짝사랑을 할 때만큼은 여기 계신 많은 분들 중에서 가장 행복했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거든요. 보통 짝사랑을 할 때 가장 큰 미덕은 연락 한 번 해도 안 좋았던 기분이 풀리고 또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는 그런 게 가장 큰 미덕이라도 할 수 있겠죠. 하지만 저는 그것보다 누군가를 좋아할 때 그 사람을 닮아가곤 했던 것 같아요.
그 사람이 좋아하는 음악을 나도 한번 들어보고 좋아하는 책을 나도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그 사람의 성격까지 닮아가는 저를 볼 수가 있었어요. 그렇게 좋은 노래들이 한 곡씩 생기고 좋은 책이 한 권씩 쌓여가고 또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는 신중한 성격으로 바뀌어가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행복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걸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무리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도 내가 그 기간 동안 그 사람을 좋아하면서 느꼈던 행복은 충분히 성공한 짝사랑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여러분, 혹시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를 미리 걱정하느라 현재 느낄 수 있는 현재의 행복을 놓치고 계시지는 않은가요? 플로베르의 앵무새라는 책을 쓴 줄리안 반스는 이런 말을 했대요. 가장 확실한 쾌락은 기대의 쾌락이다. 삭막한 성취의 다락방에 뛰어들 필요가 누구에게인들 있겠는가? 아무리 원하고 간절히 갈망하던 일이라고 해도 막상 성취하고 나면 실망하고 후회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라면 우리 모두 기대의 쾌락을 그리고 다락방으로 가는 그 행복한 과정을 조금 더 즐겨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 저와 함께 짝사랑을 하고 계신 모든 분들, 또 허황된 꿈을 쫓고 계신 모든 분들, 화이팅! 감사합니다.